반갑습니다. 역학 전문가 팔봉쌤입니다. 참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시끄럽죠. 그죠? 모든 또 전 세계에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고, 우리나라 경기도 마찬가지고, 그죠? 전 세계에 참 뭐 갑자기 핵무기라든가 모든 무기들이 오르고 또한 준비해야 되고 이래 돼서 모든 시각이 이제는 전쟁 쪽으로 움직여지는 이런 쪽으로, 일본은 이제 뭡니까? 이제는 그 국방비를 2배로 <laughs> 인상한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의 중심에 있어서 많은 정말 이제는 지출과 또한 뭡니까? 시간적 에너지 낭비, 그죠? 모든 정신은 그쪽으로 쏠려서 에너지 낭비와, 그죠? 또 이렇게 식량난, 또 사료 이런 게 여러 가지 영향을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죠. 참 우리 후대들이 걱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푸틴의 사주로 보면서, 예, 다른 분들은 뉴스로서 이렇게 평가를 하지만 우리는 예, 명리학 전문가로서 예, 사주풀이로서 이 사람 운명을 보면서 러시아의 운명이 어떻게 될까 이런 것을 점치 보면서 앞으로 우리 우크라이나 미래라든가 우리나라와 또 이렇게 연계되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역학적으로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분은 52년 10월 7일생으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예, 그래서 임진년 기유월에 병술일에 계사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계사일로 계사시로 보았는 것은 이분의 여자 문제가 좀 이렇게 좀 난잡하죠. 그렇죠. 해서 원래 원진살이 있어서 이별도 많고 또 이렇게 유술합금이라 해서 또 뭡니까? 만남도 많고 이별도 많은 그런 사람들이죠. 또 뭡니까? 이 병화일주들은 이 자체가 백호대살입니다. 백호대살은 굉장히 난폭한 성질을 갖고 있고, 이 병화 자체가 굉장히 또 뭡니까? 좋았다 나빴다는 기복이 굉장히 심한 그런 사람이죠. 또한 굉장히 신약사주입니다. 신약사주는 마음이 굉장히 잘 흔들립니다. 또 이 주변에 귀가 얇아요. 예, 이 신강사주들은 내 주체가 강하고 내 뿌리가 깊기 때문에 이 대나무처럼 예, 잘 흔들리지를 않는데, 신약사주들은 자꾸 이렇게 흔들려서 주변 사람 귀에서 이렇게 잘 귀가 먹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간신배들에게 잘 쏠릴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푸틴 주변의 사람들은 뭡니까? 아주 간신들이 현재도 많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마 전쟁도 하면은 3일 만에 끝을 낸다는 그런 소리를 듣고 아마 시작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나라 말하면 기가 굉장히 얇은 사람입니다. 그죠? 또 백호대살이 성질이 있어가지고, 그죠? 살성이 있습니다. 살성은 남을 죽이자고 하고 하는, 또 남을 짓밟아야 풀리는 어떤 그런 살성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기준을 하면은 이 용띠는 뭡니까? 원래부터 삼재가 되죠. 예, 신강사주의 삼재와 신약사주의 삼재는 좀 달라요. 신강사주는 삼재가 와도 좀 이겨나가는 편이고 뭐 그렇게 데미지가 쉽지 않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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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신강사주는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분은 뭡니까? 바로 원래 편관을 갖고 있어서 편관 칠살이죠. 근데 원래 병임충이나 칠살을 갖고 있는 원래가 바로 임인년이 지금 가고 있죠. 임인년에 편관 칠살을 또 맞아버리면은 사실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그죠? 두 번을 맞아버리니까 칠살은 그죠? 줄기살짜리 7거리를 맞는 거죠. 그죠? 이 칠살에 바로 본인은 신약사주에 칠살을 이렇게 연급하면 안 되다. 거기다가 또 삼재까지 맞고 있으니까 예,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마 보이지 않는 어떤 질병도 정신적인 어떤 질병도 제가 볼 때는 겪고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운세를 이래 보니까 바로 제가 갑진년 2024년을 꼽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야부야 우야부야 이렇게 늘어 넘어갈 겁니다. 그러나 내년 2월까지 최대한 최고의 데미지가 아마 예상이 됩니다. 그때까지가 우리가 사실은 절기를 하늘에 이 절기는 딱 고랄로 끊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앞뒤에 한 달 정도에 봤을 때 내년 2월 말까지 해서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아마 2024년도에는 아마 정권이 바뀌지 않을까. 이분은 제정신을 없어 내려오든 끌려 내려오든 국민이 내려오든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있어서 예, 마지막 종말을 찍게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도 주변의 어떤 간신배들의 어떤 이 뭐 속삭임, 예, 간신배들의 어떤 그런 노림수에 놀아나서 아직까지는 본인이 이기고 있다, 내가 잘하고 있다 이런 어떤 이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분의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맞고 있으면 제정신이 아니다. 예, 편관 칠살을 맞고 있는데다가 그게 원래가 임인년 병임충이죠. 바로 또 뭡니까? 이 삼재에 대해서 또 본인은 삼재의 또 어떤 이 역할을 그래도 또 맡고 있죠. 삼재란 거는 바로 우리가 옛날에도 전쟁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기근, 그죠? 먹거리, 그죠? 이런 거 이제 사고, 그죠? 뭐 이런 거 우리가 이런 건데 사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역병이 시달리고 있는데 또 전쟁까지 일으켰으니 결국은 이 사람이 스스로가 종말로 가고 있는 그런 입장이 되겠죠. 또 그리고 참 다음 시간에는 젤렌스키 대통령 사주를 풀어보겠지만 그분 사주 이분 사주는 예, 같은 이 불로 태어났지만 정반대 흐름을 가고 있더라고요. 그분은 용신의 운으로 흐르고 있고 이분은 지금 기신의 운으로 어려운 운으로 흐르고 있으니까 결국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유리한 그런 입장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다음 시간에는 또 젤렌스키 대통령의 사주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푸틴 대통령의 운명은 이렇게 해서 흘러서 올해보다는 내년에는 조금 이렇게 뭡니까? 예, 이미 잃을 거 다 잃고 어떤 올해는 편관이지만 내년은 정관이 돼서 어떤 정리되는 그런 시점이 아마 1년을 되어 우리 1년 흐르면 금방 가버리죠. 아마 정리되는 시기에서 뭐 우리가 뭐 평화를 하든가 휴전을 하든가 이렇게 아마 좀 꼬리를 내리는 그런 쪽으로 갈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예, 이제 보따리를 싸야 되는 그런 운명에 와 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참 시사평론이든 뉴스에서는 많은 참 이렇게 또 세계 정세를 점쳐보지만 우리 역학자라서 역학적으로 또 운명이 명리학적으로 어떻게 되는 걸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지금 정점은 2월이다, 저는 그런 예언을 해보고요. 예, 영 보따리 사고 늘어오는 거는 예, 2024년 바로 초가 아닐까. 예, 안 그러면 빠르면 우리가 동지로 이렇게 기운이 바뀌어서 내년 동지 2023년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이분은 보따리를 사야 되는 그런 운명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예, 러시아 대통령 푸틴 대통령의 예, 사주 운명을 점쳐 보았습니다. 예, 내용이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젤렌스키 대통령의 사주 또 풀이도 같이 함께 해보시죠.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 부탁드립니다.